안녕하세요. 양매매윤입니다. 스윙 트레이딩으로 계좌 박살난 사람만 이 영상을 보세요. 네, 준비했습니다. 최근 유튜버 영상 중에 미국 주식의 스윙 트레이딩으로 투자해서 손실난 계좌를 인증하는 것이 마치 무슨 유행처럼 자주 올라오고 있습니다. 티큐큐큐 계좌 녹고 있다, 뭐 이 등등의 생각보다 아주 많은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분할 매수를 추천하는 영상도 많이 올라옵니다. 영상은 많이 없지만 아마도 많은 분들이 국내 주식, 그것도 우량주라고 불리우는 주식을 스윙 트레이딩으로 많이 보유하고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특히 아주 유명한 영상으로 저도 보고 있는 오 일마다 일억씩 매수한다는 유튜버도 있습니다. 자금을 끝까지 투자할 만큼 여유도 있어 보입니다. 손실률은 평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한 현상은 현재 이러한 분위기가 대세 분위기로 너도 손실이고 나도 손실이다, 뭐 다들 손실이네 이러면서 손실에 둔감해지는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유명하다는 유튜버들이 그래도 난 끝까지 분할 매수한다. 그리고 난 바닥이 두렵지 않다. 유명한 사람들은 다들 이렇게 매수해서 수익이 났다고 한다. 나도 그들처럼 할 것이다 등등의 선동적인 영상들도 꽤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가 손실본 정도를 가지고 괜히 엄살 부리면 나만 너무 엄살 부리는 것 같고 겨우 이 정도로 약, 약해질 거면 왜 투자를 했느냐는 핀잔을 받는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또한 그래, 유명하다는 사람들이 그대로 간다는데 뭐 내가 뭐라고 이 정도 손실로 괜히 유난 떨 필요 있겠어? 버티자. 일단 가보자. 아니 더 사지 뭐 어디까지 떨어지나 한번 가보자. 이런 식으로 손실을 스스로 손실을 외면하거나 또는 어디가 끝인지 모르는 우물을 내려가면서 그냥 막연히, 막연히 이 끝이 올 것이다 라는 기대로 현재의 손실이 얼마나 치명적인지 알려하지 않고 일부러 지금의 모습을 외면하는 그런 분위기가 현재 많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이런 말도 합니다. 주식시장에서 하락장은 언제나 왔고 이런 하락장을 견디지 못하면 다음 하락장은 또 어떻게 버티려고 하느냐. 주식 매매에서 하락장은 필연이다 등등의 정말 동의하기 어려운 말들이 그것도 전문가들 입에서 흘러나온다는 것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투자하면 정말 괜찮은 것인가요? 이제 좀 제대로 질문하고 답을 찾아야 하지 않을까요? 당신의 계좌 지금 안전합니까? 그리고 앞으로 상승장이 오면 지금까지의 손실률, 적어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되는 손실률이 만회되고 그리고 수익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있습니까?
그럼 앞으로 만회되는 기간은 얼마나 걸리는 건가요? 그리고 그 기간이 정말 오긴 오는 건가요? 물론 투자라는 것이 모든 것이 내 책임이고 그 결과에 대한 백 퍼센트 책임이 나에게 귀결됩니다. 그러한 이유로 누구에게도 그 책임을 물을 수 없고 오롯이 내가 그 결과를 떠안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심각한 책임을 질 만큼 당신의 투자 행위가 이제껏 시장을 믿고 한 이 행동이 이렇게 처참한 결과를 맞이할 만큼 잘못이었나요? 소위 말하는 시장의 우장, 우량주를 샀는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의 손실을 입고 있는 것이 단지 시장의 하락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나에게 면죄부를 주는 건가요? 그건 별개고 박살난 내 계좌, 무엇보다 소중한 내 돈은 도대체 어디로 간 것인가요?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지금 내 계좌에는 추정 현금으로 칠백만 원이 안 되는 돈이 있습니다. 돈 만 원 벌려고 악착같이 일해야 하는 요즘입니다. 그렇게 허공으로 날아간 내 소중한 돈은 어디로 갔습니까? 정말 이대로 계속 투자하면 유명하다는 사람들이 말한 그 반등이 오고 내 계좌가 빨갛게 변해가는 거 맞습니까? 누구는 지금의 손실이 어차피 내 계좌는 평생 모아가는 계좌라 별 상관없다고 하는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당신의 계좌도 평생 모아가는 여유자금으로 만-, 이루어진 계좌입니까? 그렇다면 이 영상을 올리는 제가 괜히 걱정을 사서 한 격이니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지금 당신은 어떤 대안을 갖고 계신가요? 이제는 조심스럽게 그 대안을 생각할 때 아닐까 합니다. 저는 구독자 이천팔백 명의 아주 작은 주식 유튜버입니다. 동영상 올리면 고작 조회수 천 명 정도 나옵니다. 대형 유튜버들처럼 영향력을 갖고 있지도 않으며 지금 제가 올리는 이 영상은 특히 지루한 영상이라 조회수가 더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저도 압니다. 그런데 저의 이 작은 날갯짓이 나비 효과가 되어 누군가는 조금이라도 지금의 이 상황을 다시 생각해보고 무엇보다 소중한 내 돈을 지키려, 지켜내는 대안을 생각해보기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무슨 대안을 제시하는데? 라는 질문을 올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목표로 하는 스윙 트레이딩의 목표는 저를 포함한 사십 대에서 육십 대의 가장이 정년퇴직, 명예퇴직 등으로 지금의 상황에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때의 안정적인 생활의 기반을 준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 과정에서 혹시 하나의 수단으로 주식을 택했다면, 그리고 그 결과가 위에 제가 올린 글의 상황이라면 조금은 도움이 되는 다른 대안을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시간 많이 들지 않습니다. 동영상 세 개 보는데 뭐 얼마나 시간이 들겠습니까? 동영상 세 개 보시고 미덥지 않으시면 그냥 지금처럼 스윙 트레이딩 하시면 됩니다. 뭔가 도움이 되겠다 생각하시면 스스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무언가 대안을 찾아야 한다는 것에 동의하신다면 동영상을 세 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무슨 회원 모집하는 뭐 그런 느낌이 드네요. 글을 쓰면서도 설마, 설마 이 그런 오해를 할까봐 조금 걱정이 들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무슨 회원 모집 이런 글 아닙니다. 이렇게 장황하게 글 써서 회원 모집하는 사람 없습니다. 제 작은 정성이 그리고 이 열정이 누군가의 가슴에다 변화를 일으킨다면, 그리고 그 변화가 지금까지와는 다른 정말 내 소중한 돈을 지키는 방법이 보다 많은 분들에게 알려졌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지루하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 세 개는 네, 좌측 화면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설명드린 영상은 어, 사실 제가 올려드린 동영상은 단타 영상도 많이 있습니다. 단타 매매 영상도 많이 있는데 제가 오늘 설명드린 영상은 세 개입니다. 자, 첫 번째 영상, 스윙 트레이딩의 신세계 양매매 기법 제일 강 주가의 변동성과 추세, 요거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영상 제이 강 스윙 트레이딩의 신세계 양매매 기법 제이 강 예측 말고 대응을 하자, 요거 두 번째 영상이고요. 양매매 기법 실전 제삼 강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지 마라. 여기까지가 제가 네, 세 개의 영상 설명드린 영상입니다. 요 세 가지 영상 보시고도 도대체 양매매윤이 하는 얘기가 이해가 안 되신다면 그냥 지금처럼, 지금처럼 스윙 트레이딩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증이 생기고 그리고 이 영상을 포함해서 더 공부를 하시겠다면 스스로 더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스스로 공부하시기 어려울 때 어, 여기 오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맨 위에 올려드렸죠. 양매매윤 공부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단타 공부방이 있고요. 하나는 양매매 기법 공부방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영상은 양매매 기법 공부방에 해당되는 영상이고, 그리고 이 양매매 기법은 스윙 트레이딩을 공부하는 곳입니다. 공부하는 곳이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제가 리딩하고 알려드리는 곳 아니고 스스로 와서 공부하는 방입니다. 네. 어, 코드는, 입장 코드는 저에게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입장 코드는 보내드립니다. 네, 최근에 주식시장 많이 하락했고 하락하는 가운데 또 급등락이 반복되고 있고 하락하는 가운데 고점에서 물리는 네, 그런 정말 안타까운 상황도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사십 대에서 육십 대 가장들의 현재 주식 계좌가 정말 많은 많은 부분에서 사십 퍼센트, 평균 삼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의 손실률을 기록하고 있을 것이라는 것이 미루어 짐작이 되고, 그리고 실제로 그런 분들이 많이 저에게 연락을 해오고 있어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제가 리딩하는 거 아니고 여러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드리고 공부할 수 있는 내용을 드립니다. 어떤 경우도 스스로 공부하고 스스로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절대로 여러분의 계좌 복구되지 않습니다. 어디 리딩방 쫓아다니면서 누군가에게 누구, 믿음, 누군가에게 맡겨서 내 계좌를 복구하겠다는 생각은 어, 이제까지 안 해, 안 해, 안 하는 것이 좋고, 만약에 지금 하고 있다면 정말 다시 한번 돌이켜 보시기를 진심으로 네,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기법과 내용들을 제가 충분히 어, 제공해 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의 계좌를 복구할 수 있습니다. 네, 긴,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매매 윤이었습니다.